안녕하세요. 아름다운 소울님들. 나를 통해 상대를, 상대를 통해 나를 돕는 antevasin A입니다. 저번 시간 두 가지 운명에 관한 우주의 지혜를 전달드렸었죠. 여러분이 찾아 나서야 할 운명을 고찰하는 동시에 여러분을 쫓고 있는 운명에 잡히지 않는 성장하는 소울로서의 삶을 즐기고 계신가요? 거울 앞에서 매무시를 단정히 하는 시간은 누구에게나 익숙하죠. 그렇다면 혹시 거울을 가만히 들여다보며 그 안에 자신과 대화를 해본 경험이 있으신가요? 거울에 비치는 존재가 분명 자기 자신임에도 어느 순간 그와는 남다른 묘한 느낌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문학에서도 거울과 거울에 비치는 모습은 한 인물의 내면적, 심리적 갈등이나 변화 혹은 또 다른 인격체를 나타내는 상징으로 사용되죠. 오늘은 우리 또 다른 나에 대한 지혜를 탐구해봐요.
인간은 걸어다니는 한 그루의 나무여 거울입니다. 여러분이 마주쳤던 사람, 알고 지내는 사람, 앞으로 만나게 될 사람 모두 여러분의 거울이었고 거울이고 거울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아니지만 여러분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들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면면들을 계속해서 보여줍니다. 쉽게 말해 여러분이 누군가에게 호감이나 존경심을 느낀다면 여러분이 선호하거나 옳다고 여기는 가치관, 닮고 싶어하는 모습, 긍정적으로 가치를 매기는 잣대를 상대가 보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정작 우리가 더욱 유심히 들여다봐야 할 거울은 그 반대의 감정을 일으키는 거울입니다.
바깥 세상이 내면 세계를 반영하듯이 바깥 사람들은 내면을 이루는 요소들을 그대로 투영합니다. 그들은 여러분의 남성성과 여성성, 내면의 아이부터 감정, 정신, 뿌리, 그리고 레슨과 카르마에 이르기까지 두 눈으로는 보지 못하고 머리만으로는 알지 못하는 여러분 안의 상태를 고스란히 비추어줍니다. 그로부터 내면의 상처와 불균형을 진단하고 치유하는 것이 소울과 우주를 향한 여러분의 책임과 의무입니다.
불쾌감과 증오, 분노의 감정을 불러온 상대를 단순히 비난과 불평의 대상이나 악연으로 취급하는 것은 현명한 사람의 자세라 볼 수는 없습니다. 사실 그 모습들 모두가 여러분에게도 그대로 있는 모습이기에 화가 나는 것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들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열등감, 드러내고 싶지 않은 어두움, 내면의 상처, 가난한 마음, 숨기고 싶은 모습, 부정적으로 여기는 잣대를 보여줍니다. 참으로 고마운 인연이 아닐 수 없죠.
주변인들은 매 순간 여러분 스스로를 넓힐 기회를 제공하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아 보입니다. 서로를 헐뜯고 상처 입히며 자신을 보호하기에만 급급하죠. 그럴수록 소울은 병들어가고 있음을 눈치채지는 못하는 듯합니다. 여러분에게 오로지 필요한 자세는 그들을 통해 성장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일뿐입니다.
현명하게 화를 낼 수 있다면 화라는 친구를 꼭 부정적으로만 볼 수는 없습니다. 스스로의 에너지로 승화시킬 수만 있다면 화는 좋은 친구가 될 수 있죠. 화 역시 커다란 에너지의 한 종류이며 이는 오히려 무기력이나 무의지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열정과 가능성, 잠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유일한 드라마여야 할 삶 속에서 빛나는 주인공으로 살아가기보다는 불필요한 드라마만을 찍어내는 사람들이 적지 않습니다. 한데 모여 가십거리 혹은 뒷담화를 나누거나 신세 한탄을 하며 판단과 불평, 합리화를 일삼기도 합니다. 이러한 드라마꾼들은 이미 내면 깊숙한 곳에서부터 스스로 사랑과 평화, 평온을 허락하기를 거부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들은 자각하지 못하고 있죠.
본인들의 알량한 이고를 마치 정의처럼 거창하게 포장해놓은 드라마의 내용 또한 본질은 3살짜리 어린애들의 밥그릇 싸움만큼이나 별 볼일 없고 보잘것 없습니다. 일기장에 써놓기에도 부끄러울 내용들이죠. 심지어 그들의 마음과 이고는 그 모든 과정과 자신을 뒤흔드는 삶의 상황까지도 즐기며 삶에 또 다른 폭풍이 치고 들어오지 않으면 굉장한 허전함을 느낍니다. 그렇게 다음 또 그 다음 작품들을 끌어당기고 구현해내죠.
이유는 간단합니다. 삶에 자신만의 가슴 뛰는 일, 자신만의 진정한 드라마가 없기 때문입니다. 동시에 이런 드라마꾼들이 입에 달고 사는 말이 있죠. 나한테는 왜 맨날 이런 일만 생기는 거지? 왜 맨날 이런 사람들만 만나게 되는 거지? 여러분은 어떤 드라마를 만들고 계신가요? 여러분의 드라마 속 주연은 누구인가요? 이고인가요? 소울인가요?
우주의 모든 것에는 패턴이 있습니다. 하물며 하나의 인간에게도 패턴이 있죠. 지속적으로 불쾌감, 화 혹은 짜증을 느꼈던 상대들, 비단 지금 당장의 일만은 아니었을 겁니다. 앞으로도 본질은 똑같지만 겉모습만 다른 상대들에게 그러한 감정을 느낄 테니 말이죠. 그들이 여러분의 삶에 계속해서 등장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배워야 할 레슨이 있어서죠.
이슈가 있다는 것은 당연하고 감사한 일입니다. 중요한 건 그러한 패턴을 깨버릴 수 있는 마음가짐입니다. 이 마음가짐은 성장에 필요한 변화의 씨앗이라 할 수 있습니다. 패턴이 반복되고 늘어난다는 것은 그만큼 늙어가며 굳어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인생이란 언제나 갓 구워낸 쿠키처럼 바삭바삭하게 살아야 그 맛이 있겠죠.
상대로부터 찾아낼 수 있는 성장을 위한 조각은 소울이 필요로 하는 가르침이 무엇인가에 대한 답이 됩니다. 여러분의 소울이 온전해지기 위한 목표 아래 끌어당긴 상대는 곧 여러분의 일부이자 여러분 자신인 것입니다. 따라서 누가 누구를 판단하는 일은 잣대라는 빗으로 스스로를 베어내는 꼴이며 제 얼굴에 침뱉는 일에 지나지 않습니다. 상대에 대한 대우는 곧 자신에 대한 대우입니다.
감정에 솔직하지 못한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감정을 무턱대고 표출하거나 반대로 억압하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이고로 인해 두 눈이 가려져서는 본인의 감정이 무엇으로부터 비롯되는지 자각하지 못함을 말합니다. 여러분의 화는 결코 그 상대를 찾아서도 오해해서도 안 됩니다. 여러분의 화는 상대의 모습이 아닌 여러분의 모습에 못마땅해 하는 소울의 꾸짖음입니다. 여러분의 화는 눈을 뜨고 진짜의 것을 바라보지 못하는 여러분을 향한 소울의 탄식입니다. 신경을 곤두세워야 하는 것은 타인의 인생이 아닙니다. 자신의 그릇을 넓힐 만큼 넓힐 수 있는지에 관한 여러분의 이번 삶뿐입니다.
오늘은 또 다른 나에 대한 지혜를 전달드렸어요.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인간은 걸어다니는 한 그루의 나무여 거울입니다. 여러분이 마주쳤던 사람, 알고 지내는 사람, 앞으로 만나게 될 사람 모두 여러분의 거울이었고 거울이고 거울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오로지 필요한 자세는 그들을 통해 성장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일뿐입니다. 본질은 똑같지만 겉모습만 다른 상대들이 삶에 계속해서 등장하는 이유는 여러분이 배워야만 하는 레슨이 있기 때문입니다. 패턴이 반복되고 늘어난다는 것은 그만큼 늙어가며 굳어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여러분의 소울이 온전해지기 위한 목표 아래 끌어당긴 상대는 곧 여러분의 일부이자 여러분 자신입니다. 상대에 대한 대우는 곧 자신에 대한 대우입니다. 여러분의 화는 눈을 뜨고 진짜의 것을 바라보지 못하는 여러분을 향한 소울의 탄식입니다.
가슴에는 언제나 사랑이 샘솟아야 합니다. 그래야만 진정한 주인인 소울의 목소리를 귀로 들을 수 있고 머리로 생각할 수 있고 입으로 낼 수 있습니다.
무엇이든 있는 그대로의 가치를 보고 있는 그대로 사랑할 수 있는 것이야말로 진정으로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고, 진정으로 자신을 사랑할 때야말로 모두를 있는 그대로 사랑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우주는 일체이기 때문입니다. 이상 전달자 antevasin A였습니다. 나의 소울이 당신의 소울을 마주합니다. 감사합니다.